그 공부를 하다 보면 늘 갖게 되는 고민은 어떻게 공부를 해야 효율적일까? 공무원 시험을 준비했던 친구는 공부를 막 하다가 시험이 다가오면 그냥 시험을 본다는 거예요. 어? 그렇게 보는 시험이 아닌데? 콩나물 기르기 방법으로 공부를 해야 됩니다. 이 많은 책들을 처음부터 끝까지 어떻게 암기하겠어요? 일단은 읽는 건데 회독이라고 합니다. 반복해서 읽기. 반복해서 읽는 것만으로 어느 순간 머릿속에 기억이 나는 단계에 도달하게 됩니다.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읽을 때 어떤 식으로 읽느냐는 겁니다. 절벽에서 밧줄 하나에 의지해서 매달리고 있을 때 이 밧줄을 잡고 있는 것처럼 한 글자 한 글자를 열심히 읽어야 된다는 거예요. 어떻게 공부하느냐? 10분에 공부를 시작하는 페이지를 적어요. 정각까지를 쭉 공부를 했을 때 정각을 마칠 때 페이지를 적는 겁니다. 이렇게 해서 반복을 하는 거예요.